지방을 먹으면 살이 찐다는 건 큰 오해입니다. 사실 착한 지방을 먹으면 몸에 쌓여있는 백색 지방을 잘 태워줘요. 이 불포화지방산의 대표주자인 땅콩버터. 이제 맘 놓고 드세요. 이렇게 맛있는데 살까지 빠진다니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근데 아무거나 사시면 안 돼요. 꼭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대로 된 착한 지방 넣어주세요. 첫째, 첨가물이 전혀 없는 땅콩버터를 고르세요. 설탕이나 소금이 잔뜩 들어간 제품은 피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added sugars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첨가당이란 뜻이에요. 이게 0입니다. 100% 땅콩으로만 만들었고요. 첨가물이 전혀 들어있지 않은 표시도 해두었습니다. No additive. 첨가제를 사용하지 않고 100% 땅콩으로만 만든 제품이라고 당당하게 써있어요. 이건 저희 아이가 좋아하는 건데요. 사실 이거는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생각 없이 고른 거거든요. 보시면 여기 첨가당이 4%나 들어있어요. 씹히는 맛이 없고 크리미한 스타일인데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요거는 좀 피해주세요. 정제소금도 들어가 있네요. 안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요건 100% 땅콩으로 만든 건데요. 유층이 분리되어 있는데요. 이건 100% 땅콩이라는 버터예요. 땅콩에서 만든 기름이거든요. 그냥 잘 섞어서 드시면 돼요. 다음으로 첨가당이 들어가 있는 땅콩 버터인데요. 많이 먹었죠 벌써. 아이들은 씹히는 식감을 싫어할 수도 있어서 이런 크리미한 것을 빵에다 발라주면 좋아하겠죠. 예전에 최화정님이 식단에서 소개한 100% 땅콩버터의 약간 저렴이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땅콩버터로 제가 아침마다 먹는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뚜껑 있는 용기에 오트밀 5스푼 넣어주시고요. 우유 5스푼 넣어주세요. 플레인 요거트 3스푼, 시나몬 가루 조금 뿌려주시고요. 이대로 섞어서 밤새 냉장고에 넣어두면 다음날 아침에 꺼내서 드시면 되는데요. 시간 없는데 영양도 챙겨야 할 때 드시기 딱 좋습니다. 예전에 이거 만드는 레시피 상세하게 만든 영상이 있으니 위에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저는 너무 뻑뻑해서 우유를 조금 부어줬어요. 여기에 블루베리 잼을 조금 넣어주시고 땅콩버터 넣어줄게요. 냉동 블루베리 한 번 더 넣어주세요. 그 땅콩버터 안에 자체 내에 들어있는 땅콩이 씹혀서 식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께 아주 추천합니다. 여기에 사과나 견과류 추가해서 넣어 드셔보세요. 소분해두고 얼려둔 빵이 있어서 이걸로 땅콩버터 이용해서 건강한 아침 식단을 만들어 볼게요. 빵을 적당히 잘라주세요. 사과는 얇게 슬라이스해서 잠깐 대기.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빵을 살짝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시간이 없으면 굽는 건 생략하셔도 됩니다. 여기에 땅콩버터를 바르고 사과를 줄 세워주세요. 시나몬 가루, 견과류 없으면 생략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건강한 음식으로 배부르게 먹어야 살 빠지는 체질로 바뀌더라고요. 배부르고 건강한 식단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알람과 구독 설정 꼭 눌러주세요.